자, Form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삼 번에 가보면 다시 이제 텐포티로 들어왔고 텐포티 이십삼 번에 가보, 가보면 거기에 스케줄 투, 파트 투에 있는 숫자가 일로 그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삼 번으로 옮겨와야 합니다. 그 숫자가. 그게 Other Tax입니다. Other Tax. Other Tax는 그 스케줄 투의 파트 투에 있는 tax는 뭐냐면 사실은 여기 보면 Self-Employed Tax, 그 Other Tax라는 거 하는 게 이게 어디 있냐면 사실은 스케줄 투에 있다는 거예요. 스케줄 투의 파트 투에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 tax들을 다 모아가지고 어디로 가져가느냐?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삼 번으로 가져간다는 거죠. 근데 그 스케줄 투의 파트 투에 있는 게 뭔가를 보면 self-employed tax, 자영업 하시는 분, 자영업 하는 분이 십오 점 삼 퍼센트 tax를 내는데 employee tax, tax를 내는데 원래는 직장 다니면 그 반은 고용주가 내고 반은 종업원이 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self-employed라는 건 자기가 고용주면서 종업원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반 낸 금액에 대해서 반 고용주 부분에 대해서 정부에서 세금 낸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tax credit을 주겠다는 거죠. Tax를 감면해 주는 거죠. Tax 낼 돈에서 어, 너 tax self-employed tax 냈구나. 반, half. 그거 내가 tax 낼 돈에서 너 깎아줄게. 그죠? Self-employed tax. 그걸 뭐라고 작성, 아, 뭐를 작성했냐면 스케줄 에스이, 에스이라는 걸 작성합니다. 그 다음에 Unreported Social Security and Medical, 아, Medicare Tax. 근데 Form 사일삼칠. 근데 자기가 어디서 돈을 받았는데 어, 거기서 잘못 계산해가지고 Social Security나 Medicare에 대한 tax를 제대로 계산하지 않고 undervalue로 낸 경우 있어요. 아까 제유 선생님이 이거 카톡으로 물어보시는데 이거 작성하시면 됩니다. 사일삼칠 작성하면 예를 들어서 직장이 두 개예요. 직장이 아니 그 제가 job이 어, 두 개를 옮겼어요, 중간에. 그래서 첫 번째 직장에서 제 봉급에 관련돼서 어, Social Security하고 이거 다 계산했어요. 근데 두 번째 직장을 그만두고 두 번째 직장을 갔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자기가 예전에 얼마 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다시 또 처음부터 해요. 그래서 Social Security tax 같은 경우 십만 불 ceiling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이쪽에서 A라는 첫 번째 직장에서도 Social Security 계속 냈고 두 번째 직장에서도 Social Security 냈는데 그 그것이 매칭이 안 될 경우, 좀 모자르, 그러니까 unreported 된 거. 그럴 경우에 이거 폼 사일삼칠 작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additional 아이알에이 한 거, 그 다음에 household employee tax, Schedule H, Schedule H. 말하자면 아, 자영업 하는 것 중에 뭐 어느 집에 집사 하신 분 있죠? 집사, 트러, 저 드라이버, 운전하시는 분, 그 보스 태우고 다니시는 분, 뭐 이런 사람 있잖아요. 정원사. 그런 사람 그 집에서 제가 제가 저택을 갖고 있는데 제 그 뭐 cook 하시는 분도 있고 청소하시는 분도 있고 있죠. 그, 그런 사람을 다 뭐라고 하냐면 household employee. 근데 제가 특별하게 더블유투 직장 갖고 있는 건 아니었죠. 회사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제가 준 돈에 대해서 그 사람이 돈을 받으면 어디다가 보고를 했냐, Schedule H라는 거 합니다. 물론 저희가 세금 봉사할 땐 안 해줍니다. 왜냐면 tax법에서 잘 모르기 때문에. 칠 번에 칠 비, 칠비. 어, First time home buyer credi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first time home buyer credit인데 그 사람이 repayment 하는 겁니다. 자, 그 폼을 작성했는데 오사공오인데 이천팔 년도에 sub mortgage 프라, 저 sub mortgage prime으로 어, 경기가 crash 났잖아요. 그때 많은 사람이 집을 어, 깡통주택을 팔고 쫓겨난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정부에서 그때 뭐를 어, 권장했냐면 그런 집을 사는 사람한테는 우리가 tax credit 주겠다. 칠천 불. 네가 그거 사면 칠천 불 빼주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천팔 년도에 집을 산 사람은 지금 대박 났겠죠? minimum 두 배, 적, 뭐, 세, 적, 많게는 세 배, 열 배도 뛴 사람도 있을 거라고. 그때 tax credit 줬어요. 근데 그 tax credit을 그때 줬는데, 아주 tax 깎아줬는데, 그거를 갚아야 돼요. 매년 조금씩. 그래서 그 tax credit을 매년, 그때 이천팔 년도에 내가 tax credit 팔천 불 받은, 칠천 불 받았으면 일 년에 오백 불씩 매번 tax를 repay 해야 돼. 토해내야 돼. 네. 그게 repayment of first time home buyer credit이에요. 있습니다. 아, 제가 한 서너 번 봤어요. 이천팔 년도에 집 사가지고 그때 tax credit 받았는데 매년 조금씩 뭐 사백 불, 오백 불씩 내가지고 그 어, 공제 어, 공, 공제가 아니라 이제 tax를 더 추가로 내는 사람 봤어요. 그 다음에 additional Medicare tax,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팔구오구, 그 다음에 팔구육공, 또 net investment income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폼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하고 사실 해당 사항이 별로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other tax의 제일 중요한 거는 self-employed tax예요. Self-employed tax. 내가 세금 낸 거, 내가 자영업 하면서 내야 할 세금 중에 half, 이분의 일. 그거는 벌써 내가 세금 따로 냈기 때문에 세금 total 다른 저 에이지아이에서 나와서 tax 계산해서 그 tax 낸 것 중에 벌써 이거는 tax 낸 거니까 그거 그만큼 빼주는 거죠. 그래서 self-employed tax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가 아, 지금 제가 설명, 정확하게 설명했지만 이천팔 년도에 집을 산 사람, 그 집 산 사람의 정부에서 준 크레딧 그거 매년 다시 토해내야 한다는 거죠. 갚아야 한다는 거죠. 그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다 사실 non-refundable credit이에요. Self-employed tax. 그래서 self-employed tax는 어, 물론 self-employed는 Social Security tax와 Medicare tax를 내는 거죠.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영업 하는 사람은 자기가 고용주면서도 또 자기가 종업원이죠. 그죠? 고용주 거는 고용주가 내고 자, 그 저기 어, 본인 거, 저 종업원은 종업원 종업원 건 내는데 self-employed는 건 두 개를 합쳤기 때문에 두 개 다 해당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는 본인이 실제 부담하는 거고 그 다음에 the other one은 본인이 안 내도 돼야 할 돈이지만 자기가 자영업하기 때문에 내는 돈이기 때문에 그걸 tax에서 감면해 준다는 거죠. 그다음에 self-employed tax는 self-employed들은 두 가지 여러 가지 폼이 있는데 그 중에 갖고 많이 갖고 오는 것이 작년까지 갖고 온 거는 천구십구 miscellaneous, 텐나인티나인 miscellaneous. 올해부터 갖고 올 거, 내년에 내년 초에 갖고 오는 거는 천구십구 NEC. 그래서 NEC. Non-Employee Compensation이라는 폼을 갖고 옵니다. 새로 올해 이천이십 년부터 적용하는 새로운 폼입니다. 네, 갖고 옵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 그 두 개를 갖고 오면 뭐를 작성하느냐? self-employed이기 때문에 Schedule C라는 걸 작성하고 Schedule C에서 net income이 나오면 net 그러니까 income이 있고 expense 빼면 자기가 net income이 남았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세금을 내죠. 세금을. 그게 self-employed tax죠. S E, Schedule S E. 그죠? 거기에 Schedule 에스이도 두 가지 폼이 있어요. 하나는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long form 있고 그냥 심플하게 그냥 십오 점 이 퍼센트 곱하고 뭐 빼고 반으로 나누고 뭐 이런 거 하는 short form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뭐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tax 프로그램에 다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다 generation 합니다. 어, self-employed tax에 원래는 십오 점 삼 퍼센트를 내는 거죠. 십오 점 삼 퍼센트. 그 중에 Social Security가 십이 점 사 퍼센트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이 점 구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가 Medicare tax죠. 그래서 그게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그걸 둘로 나눠서 이제 직장 다니는 사람은 그걸 둘로 나눠서 반은 고용주가 내고 반은 자기가 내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어, unemployed, 어, un, unreported, 그러니까 보고하지 않은 거 Social Security나 Medicare tax는 사일삼칠이나 팔구일구를 작성한다 그러는데 팁 받는 거 있어요? 팁이 요새는 대개 어, 식당 가더라도 팁을 주면 credit card에 가기 때문에 보통 더블유투에 거기에 팁이 나옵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cash 내는 게 많죠. 그리고 팁을 요새 cash 내서 예전에는 cash 내는 걸 굉장히 상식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cash를 냈죠. 그래서 그 cash, cash를 다 모아서 팁을 모아서 조, 저 주인이 나눠줬죠. 주인 빼고 다 나눠갔잖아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cash 받았잖아요. 그, 그거는 더블유투 임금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Social Security나 Medicare tax를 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면 그 팁 받은 것도 안 낸 Social Security tax하고 Medicare tax 내야 한다는 거죠. 근데 뭐라고 써 있느냐? 아이알에스 규정에 한 달에 이십 불 이상 받으면 이거 보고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실질적으로는 보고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보고하는 사람 못 받습니다. 보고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나중에 이제 배우겠지만 earned income tax credit 받으려면 뭐 일부러 보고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태까지 제가 많은 사람 봤지만 보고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 달에 이십 불 이상 팁을 받을 경우, 일, 뭐 열두 달이면 기껏해 이백사십 불 팁 받으면 보고해야 합니다. 집에서 어, 애가 애, 애는 좀 이상하네요. 어, 제가 옆집에 있는 사람 집에 가서 lawnmower 잔디 깎아주고 어, 그냥 어 thank you 그러는데 그 사람이 팁 줬잖아요. 근데 그게 돈이 모여서 이백사십 불 이상 되면 일 년에 세금 보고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Social Security하고 Medicare tax를 내야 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additional tax on 아이알에이, 그거는 뭐 아까 얘기했지만 traditional 아이알에이나 또는 그 Roth 아이알에이 이런 거 집어넣으면 tax credit 준다는 거, 뭐 그런 얘기인데 이거는 사실 저희하고 해당 사항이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 additional tax on 아이알에이에서 받으려고 하면은 오삼이구라는 폼 작성해야 하는 겁니다. 이거 사공일이 책 좀 보세요. 저, 저도 자세히 잘 안 읽어봤는데 한번 보시고 어, 본인이 관심 있는 사람. 근데 해당하는 이게 사실 tax법을 만들어 놨지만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음, 요새 해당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제 저희가 만나는 사람은 대개 뭐 십만 불 이하나 뭐 그, 그 middle range나 low income이기 때문에 뭐 이런 사람이 없지만 어, 일반 그 tax professional들이 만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훨씬 많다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본인이 tax 공부하고 싶으면 하는 게 좋죠. 그다음에 repayment first home buyer, 아까 제가 얘기했죠. 어, 얼마까지냐면 여기 있죠. 이천팔 년에 집을 산 사람한테 정부에서 tax를 어, 크레딧 줬는데 얼마 줬느냐? 칠천오백 불 줬습니다. 칠천오백 불. 그래서 칠천오백 불을 매년 일정 금액씩 나눠 가서 내면 되는 겁니다. 오백 불씩 내든지 뭐, 뭐 하여간 나눠서 내는 거 봤어요. 물론 이거는 어, 어떤 폼이 없습니다. 이 사람이 자발적 voluntary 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여러분이 혹시 물어보셔야 돼요. 혹시 이천팔 년도에 집 사가지고 tax credit 받은 게 있냐고 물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repayment 계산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죠. 지금 밑에 제가 써놨는데 그 사공일이 책에서 베껴왔는데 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part number, 아, 스케줄 투의 part number two, line number 팔에 있는 거 어, 팔구오구 additional medical tax 또는 investment에 들어가서 나오는 tax 뭐 여러 가지 다른 tax credit이 있는데 그거 다 어디로 가느냐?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삼 번에 갑니다. 자, Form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오 번. 지금까지는 tax credit 얘기했죠. Tax credit, tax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self-employed tax, 뭐 home buyer credit, 어, repayment credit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번에는 본인이 어, salary를 받거나 웨지를 받아가지고 tax withholding 미리 조금씩 낸 거 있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그게 어디 가느냐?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오 번에 내가 더블유 투에 있는 거 또는 뭐 텐 포, 어, 텐, 어, 어, INT, 천구십구 INT, 천구십구 dividend 뭐 이런 데서 미리 세금 조금씩 낸 거 있죠? 그거 다 어디로 모여서 가냐면 미리 선납한 거 with with 그 하는 게 다 어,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오 번에 가서 다 모여 있습니다. 어떤 종류가 있느냐? 첫 번째는 더블유 투. 더블유 투에 여기는 박스 number 투. 또는 여기 그 텐나인티나인 R distribution form 받은 거, 그 중에 number 포. 이런 각자 어떤 폼에서 자기가 어, 이 받은 수익에서 미리 자기가 세금을 조금씩 연중에 조금씩 낸 거, 다 withhold 한 거, withhold 한 거 다 모아진 게 그 어디로 가냐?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오에 다 들어갑니다. 물론 여러분 이거 다 계산할 필요 없어요. 컴퓨터에 다 집어넣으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여러 가지 폼에서 tax holding, federal tax withholding 한 거 다 모아가지고 집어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육 번은 방금 전 거는 자기가 어, 미리 조금씩 낸 거고 어, 텐포티 line number 이십육에 가면 estimate tax가 있습니다. estimate tax. 자영업 한 사람은 자기가 봉급, 자영업 한 사람은 tax를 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직장 다니면 직장에서 봉급 주면서 다 어, tax를 일정 hold하고 있는데 그리고선 tax를 제하고 주는데 그리고는 tax를 모았다가 정부에다 어, 주는데 자영업 하시는 분은 사실 안 되죠. 그죠? Tax를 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사람도 자기가 income에 따라서 어느 정도 tax 낼지는 다 알아요. 근데 그럴 경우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 그러니까 내년도에 낼 게 아니라 올해 그거를 미리 조금씩 tax를 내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걸 뭐라고 하냐면 estimate tax payment입니다. 미리 tax가 얼마 될지 모르지만 대충 계산해 보니까 만 불 정도 올해 tax 낼 것 같다. 그러면 일 분기에 이천오백 불 내고 이 분기에 이천오백 불 내고 삼 분기에 이천오백 불, 사 분기에 이천오백 불 이렇게 낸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estimate tax죠. 그래서 자영업 하신 분은 tax를 많이 낼 것 같으면 조금씩 내야 합니다. 근데 언제 내는 거냐? 원래는 어, 그 estimate tax를 그러니까 장, 올해 내가 세금 보고를 하고 대충 내년에 수입이 비슷하다고 하면 세금이 비슷할 겁니다. 그렇죠? 특별하게 세법이 바뀌지 않으면. 내가 작년에 세금 보고했는데 세금 다 계산해 보니까 만 불 정도 낸다. 그러면 내년에도 수입이 크게 변하지 않으면 그 만 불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네 개로 나눠서 내는데 언제 내느냐면 사월 십오 일, 유월 십오 일, 구월 십오 일, 일월 십오 일. 그러니까 내년 일월 십오 일까지 내시면 됩니다. 마지막 분기. 경우에 따라서는 일월 십오 일 날 다 내셔도 돼요.
꼭 네 번에 나누는 데는 법 없어요. 근데 통상 편하게 quarterly basis 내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무슨 일이 나냐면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사월 십일 일 tax 낼 수가 없었죠. 왜냐면 tax를 마감 안 했기 때문에. 언제 마감했냐? 칠월 십일 날 마감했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June 십오 일 날, 유월 십오 일 날 냈고도 벌써 마감, 저기, 에, tax를 마감 안 해서 두 개 못 냈죠. 그래서 이걸 구월 달이나 내년 일월 달까지 다 내시면 돼요. 한 번에 내건 나눠서 내건 월별로 내건 그건 상관없어요. 무조건 최소한 일월 십오 일 날 자기가 내년에 낼 tax가 얼마인지는 대충 계산해서 tax를 내는 겁니다. 만약에 tax가 천 불 이상 내가 owe 하잖아요. 그러면 페널티 있습니다. Tax 낼 돈을 계산, 나중에 게, 계산해 봤는데, 어? Tax 낼 돈을 내가 천 불이나 owe했네, 내야 해, 추가로 더. 그러면 천 불 이상 넘어가면 페널티 있습니다. 아이알에스에서 페널티 매깁니다. 그 다음에 작년에 혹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어, tax refund 받을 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 뭐 돈이 급하지 않아서 놔둬, 놔두고 올해, 올해 tax 낼 때 그걸 그냥 rollover 했어요. 그냥 집어넣게끔 아, 그걸 쓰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apply from the previous year. 뭐 옛, 옛날 걸 다 이렇게 갖고 오는 거죠. 뭐 이런 사람 못 봤어요. 왜냐면 tax return은 빨리빨리 받는 게 좋지. 뭐 어, 정부한테 미리 그 남겨둬 가지고 저축할 필요는 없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어, 저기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시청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어, 방송 recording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어, 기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가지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tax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이제 제가 남겨, 남겨놨고, 다음 마지막 강의가 다음 주 화요일에 있습니다. 화요일 날. 화요일 날이 되면 tax 보고는 다 끝납니다. 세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텐포티 Individual Tax Return에 관련된 tax law, 개인 tax, 그 Individual Tax Law는 이거 이제 다음 주면 다 끝납니다. 네, 여러분이 이제 다 어, tax법에 대해서는 다 배웠잖아요. 그런데 어, 어떻게 보고하는지 사실 몰라요. 이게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vita at good hands foundation dot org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